여기는 평화로운 여주의 한 학교. 세종대왕과 학생들은 마을과 함께 누구나 배우고 마음껏 꿈꾸는 문화예술 축제인 여주 청소년 같이 한마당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흠, 청소년을 위한 모두가 같이 하는 행복한 축제를 어떻게 진행해야 한단 말인가? 이거 참 고민이로구나.
세종대왕님, 제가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 어디 한번 들어보자꾸나.
이름하여 문화예술배움터. 공연팀이 학교로 찾아오기도 하고 학생들이 공연장으로 찾아가기도 하고 학생들이 직접 무대에도 오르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여주 청소년들에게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주박물관에서 인문학 기행을, 온라인 미술관에서 도슨트와 함께 미술 기행을 떠나보는 것을 어떻습니까?
오호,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문화예술 배움터로 인해 여주 청소년 등의 문화예술 경험이 아주 풍부해지겠구나.
세종대왕님, 도서관에서도 한번 배움터를 진행해 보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도서관이라 그것 또한 좋은 생각이로구나. 장소는 집현전이 좋겠느냐?
도서관을 중심으로 인문학 배움터를 진행하는 겁니다. 지역 도서관, 학교 도서관, 세종학교 등 다양한 곳에서 말이죠.
오, 계속해보거라. 정확히 어떤 방식이 좋겠느냐?
유명한 작가를 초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어떨까요? 제가 이미 학교로 유명한 작가분을 초대했답니다. 들어오시게.
아니, 대체 이분을 어떻게 모신 것이냐? 이럴 때가 아니지. 여봐라, 사진 좀 찍거라. 필터는 필수니라.
세종대왕님, 저도 드릴 말씀이 있사옵니다.
흠, 그래 말해보거라. 또 어떤 아이디어가 있느냐?
스타멘토와의 만남, 사 차 산업 유망 직업체험, 꿈길 체험, 우리가 만든 진로 동아리 부스 운영을 통해서 꿈과 끼를 발산할 수 있는 축제의 한마당을 만드는 것입니다.
옳지. 학생들의 꿈이야말로 이 나라의 미래가 아니겠느냐? 그래 그래, 다들 꿈을 향해 노력하는 모습이 기특하구나.
세종대왕님, 저도 세종대왕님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세종대왕님, 이렇게 세 가지 배움터로 진행함이 어떨런지요?
흠, 아주 훌륭하구나. 문화예술과 인문, 진로의 배움터라니. 이것이야말로 모두가 같이 하는 행복한 여주미래 교육이 되겠구나. 당장 진행하도록 하라.
모두가 같이 하는 행복한 여주미래 교육.